자치령의 시민들,
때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 시키면 해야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해야지. 이 총 팔아버릴까? 훈련은 됐다고. 알아서 하라고. 아, 정말 피곤하군. 내 전투수당 말이야. 이 총 팔아버릴까? 느낌이. 나? 확실해? 알아서 하라고. 이 총 팔아버릴까? 훈련은 됐다고. 나한테 불만이냐? 나? 확실해? 알아서 하라고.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업그레이드 끝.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네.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속도 증폭 효과만 있으면 금방 갈 수 있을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분부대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아서 하라고.
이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얌 깃발을 휘날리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미사일 발사!
나의 자치령이다.
발사!
옳든 그르든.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황제 폐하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오늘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준비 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진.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주어라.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은폐 장비인가요? 자기들이 아주 똑똑한 줄 아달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얌전히 있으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리라. 상급기관이다. 17대 1도.
정의를 실현, 자비를 맹세히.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끝난 겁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